오늘은 대덕 생태공원에 왔어요.
근데 이게 신발 끈을 봐봐. 진짜로 끈부터가 이게 묶을 때부터 달라.
뭐가 달라? 똑같지.
아니야 아니야. 이게 다른 아, 신발이랑 비교했을 때.
다른 신발? <laughs>
아니 그거 말고 지금 끈부터가.
아디다스가 끈이 별로야.
아 맞아. 이제 좋다는 게 느낌이 확.
저는 슈블, 오빠는 매블.
진짜 오랜만에 신는 거야.
나한테 제일 좋은 신발, 오빠한테 제일 좋은 신발. 아, 오랜만에 오니까 좋다. 풀코스 끝나고 첫 장거리다. 계속 십 킬로미터, 뭐 십오 킬로미터만 뛰다가 오늘 한 이십 킬로미터. 오빠가 겨울만 되면 특히 긴 바지 입으면은 땀이 나기 시작하면은 엄청 간지러워하거든요? 오빠 같은 분 있으신가요? 알러지약을 먹고 나와.
알러지인가?
알러지일 것 같은데? 컨디션이 별로예요. 집중! 집중해서 끌어올려. 어제 십 킬로미터 저녁에 뛰어서 그런가?
그럼 뭔 상관이야.
아니면 어제 내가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? 겨울만 되면은 화장실을 자주 가고 싶어. 이십 킬로미터 하고 할 수 있어. 껌이지. 우리의 첫 대회 이십오 년에 나갔나?
이십사 년 시월, 십일월, 시월.
아, 이십사 년 시월에 정관장 블루런 마라톤.
아, 일 년이 너무 빠르다.
그러니까 첫 십 킬로미터 저는 오십육 분이었거든요. 오빠가 한 시간 이 분인가?
아.
그리고 두 번째 하프가 고아마 두 번째 대회 둘 다 동시에 들어갔어요. 그때도 한 시간 오십육 분인가 오십팔 분.
오십팔 분.
그리고 어스도 그 정도. 점점 기록이 안 좋아지잖아? 손기정까지 하면은.
그지?
<laughs>
늙어가고 있어, 몸이.
훈련은 늘어났는데 몸이 늙어서 그래?
나는 그래, 나는. 나이가 있으니까.
어, 씨, 벌레 들어갔어. 나이 핑계 대지 마. 우리 핑계 대지 말자. 우리 핑계 대지 말아요. 할 수 있어. 자, 할 수 있어. 오늘부터 대구 마라톤 대비해서 훈련을 하는데, 어, 뭐 엘에스디 말고도 훈련하는 영상을 조금씩 올려볼까 해요. 우리 같은 현실 러너들도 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자고 하거든요, 오빠가. 빨리 뛰거나 이럴 때는 안 갖고 나가거든요, 카메라를. 근데 이번에는 한 번씩 이런저런 귀엽게 훈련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저희도 왕초보니까. 그래서
야, 나 뭐 부인핵 됐냐? 옷이 왜 이렇게 땀이 나지?
<laughs> 보여줘, 보여줘.
와, 침 흘린 거 아니야?
땀이 왜 이렇게 많이 나는 거야? 아니 아니.
오 킬로미터 넘어서 화장실 너무 급해서 화장실 들렸다? 조금 컨디션이 올라왔어요. 아까 진짜 힘들었는데. 생리현상 막을 수 없어. 오빠가 엄청 뭐라 했는데 그래도 굴하지 않아 나는. 싸면서 뜁시다 좀.
뭐 강아지도 아니고 가는 곳마다 여기서 소시를 해 화장실. 할 때마다.
그러니까 나 왜 그럴까?
장거리 할 때마다.
변비보다 낫지.
자, 미리미리 싸, 미리.
근데 안 마렵다니까?
준비 중요해.
미리미리가 안, 돼, 안 되는 사람이라고.
준비를 먼,
오늘 저희 오빠 친구가 서울 스포츠 십 킬로미터 나갔거든요? 저희 뛰기 전에 연락 와서 봤더니 삼십팔 분 뛰었더라고.
와, 잘 뛰네.
근데 그 오빠 재능충이에요. 진짜 안 뛰거든. 연습도 아예 안 하고. 한 달에 백 킬로미터도 안 뛰지 그 오빠.
그냥 헬스를 하니까, 그,
런닝머신만 뛴대요. 근데 내가 볼 땐 그 오빠 오십 킬로미터도 안 뛸 것 같아. 하프도 엄청 잘 뛰고 이번에 십 킬로미터 삼십 분대에 들어온다 하시더니 삼십팔 분에 들어왔어. 오빠 최고. 대덕 생태공원에서 양화대교 근처까지 한 팔 킬로미터 나오거든요. 십 킬로미터에서 반환할 거예요, 저희는. 오늘 날씨 좋아서 뛰는 사람 많아. 양화대교.
<laughs> 무슨 노래? <laughs>
뭐지 그게 노래가?
자이언티?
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버, 양화대교.
<laughs> 자이언티. 양화대교. <laughs> 그거 뭔 노래인데?
<laughs> 노래 아니야, 그냥 한 거야. 맨날 놀려, 맨날. 성수 나들목에서 지금 여기가 딱 십 킬로미터거든요. 여기서 반환할게요. 지금 십삼 점 사 킬로미터에서 물 급수할게요. 해가 중천에 뜨니까 너무 더워. 오빠 땀 좀 보여줘. 얼굴, 머리카락 다 젖었어. 나는 이렇게 뽀송뽀송한데. 술 때문에 그래. 술, 술독이야.
너나, 너나 잘해. 너나 잘해.
일주일에 한 번 먹잖아, 나는.
뭘 한 번만.
일주일에 한 번 먹지.
어제도 먹었잖아. 며칠 전에도 먹었. 한 번 아니지.
두 번, 그럼 일주일에 두 번. 나 술 많이 안 먹는 편인데.
맞아.
오빠는 거의 맨날 먹잖아. 잠깐 나 뭐 하나만 자랑하고. 육백구십구 명이에요. 뛰다 확인했거든요. 근데 한 명만 더 구독해주시면은 칠백 명. 대박. 십오 킬로미터 정도 왔고요. 힘들긴 힘들어요. 안 힘든 건 없어. 참고 뛰는 거지. 누가 더 잘 참냐 라고 하셨거든요. 누가 더 잘 참냐. 김보라가 제일 잘 참는다.
아, 나 못 참아.
김보라가 제일 잘 참는다. 힘들다 오늘. 아니 힘들지 않아. 재밌어 재밌어. 너무 재밌어. 가양대교다.
십육 점 십칠 킬로미터. 십칠 킬로미터. 십칠 킬로미터 가양대교. 여기는 올 때마다 멋있는 것 같아요. 가을에도 이쁘네. 십팔 킬로미터 뛰었거든요. 근데 저희가 오늘 아침 바나나 먹고 나와서 물 한 번 먹고 에너지젤 없이 겨, 오빠 라면 먹었어?
난 라면 먹었어. 어, 힘들어.
오빠는 저보다 일찍 일어나서 라면 먹었대요. 아무튼 저는 바나나 먹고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에너지가 없어 지금. 오늘 좀 힘들어. 아니 아니 안 힘들어. 아니 안 힘들어. 아니 안 힘들어. 얼마나 남았어 오빠?
일 점 칠, 육, 일 점 육.
일 점, 일 점 육? 제가 중간에 시계를 안 눌러서 오빠 시계보다 한 사오백 미터 모자라요. 나만 힘들어?
풀코스까지 뛰었는데 더 힘들어?
그러니까.
체력이 안 늘어. 왜 안 늘어?
그러니까 왜 그럴까? 우리 뭐가 문제일까?
이게 어느 정도까지는 는다고 하는데 그 어느 정도도 안 늘어, 나.
난 그래도 이번에 좀 늘었거든?
어, 난 늘었어.
그치?
나 그거 안 늘어.
오빠 언제 늘어?
몰라.
원래 남자가 좀 더 잘 뛰잖아, 여자보다.
응, 그런 거 없는 것 같아, 마라톤에는.
오늘 나도 좀 힘들어, 근데. 어제 운동을 빡세게 했거든요, 세 개? 발레 갔다가 헬스장 가서 땡기고 들고 하고, 그 다음에 저녁에 오빠랑 또 십 킬로미터 뛰었거든요.
무릎
그리고 눈 뜨자마자 나왔더니 몸에 이게 축적이 됐나봐. 피곤이. 삼십 킬로미터 엘에스디 할 때보다 힘들었어요, 오늘. 오랜만에 하는 장거리라 그런가? 아니면 뭔가 몸의 컨디션이 안 좋았는지 몰라도 저도 오빠도 오늘 힘들었거든요. 근데 한 게 어디야? 했으니까. 오늘은 땀을 이렇게 많이 흘릴 줄 몰랐는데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. 오늘 마라톤 한 사람들 기록 좋겠는데?
아, 오늘 날씨 너무 시원하다.
날씨 너무 좋아. 준수 오빠도 삼십팔 분에 뛰고 십 킬로미터.
어우, 다리 아파.
다들 잘 뛰셨나요?